인생이 너무 오래 막혀 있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제자리이고 선택은 늘 늦었거나 어긋난 것처럼 보입니다. 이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탓합니다. 내가 부족해서, 내가 잘못 살아서, 내가 운이 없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됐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사주의 흐름으로 보면 이 구간은 실패가 아니라 정체기에 가깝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안쪽에서 구조가 바뀌고 있는 시점입니다. 마치 땅속에서 씨앗이 갈라지기 직전처럼 겉으로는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부에서는 이미 이전 인생의 방향이 끝나고 있습니다. 이 시기의 특징은 분명합니다. 노력 대비 결과가 지나치게 작아지고 사람과의 인연이 정리되듯 멀어지며 결정을 앞두고 계속 멈칫하게 됩니다. 이건 우유부단이 아니라 운의 속도가 바뀌는 신호입니다. 챕터 일 마이너스 일. 많은 사람들이 이 구간을 견디지 못하고 조급한 선택을 합니다. 빨리 벗어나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원래라면 하지 않았을 계약, 투자, 관계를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 하나가 이후 오 년, 십 년의 흐름을 다시 막아버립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 힘든 이유는 인생이 끝나서가 아니라 이전 방식으로는 더 이상 앞으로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주는 이 시점을 전환기라고 부릅니다. 무너지기 직전이 아니라 방향이 바뀌기 직전입니다. 여기서 필요한 건 더 큰 노력도 더 빠른 결단도 아닙니다. 지금은 멈추는 용기와 흐름을 읽는 기준이 먼저입니다. 이 기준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말년운은 여기서부터 완전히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콘텐츠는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만든 교육용 콘텐츠입니다. 챕터 이. 운이 바뀌기 직전 반드시 나타나는 세 가지 신호. 사주에서 흐름이 바뀌기 직전에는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징후가 있습니다. 이 신호들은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이전 인생의 리듬이 끝났다는 알림에 가깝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신호를 불운으로 오해하고 조급해지지만 실제로는 인생이 다음 국면으로 넘어가기 직전이라는 표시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사람이 정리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오래 알고 지낸 인연과 자연스럽게 거리가 생기고 굳이 애쓰지 않으면 이어지지 않는 관계가 늘어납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돌아보며 내가 너무 변했나, 내가 예민해졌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주적으로 보면 이는 사람 문제가 아니라 환경 교체 신호입니다. 다음 운에서는 더 이상 같은 사람들과 같은 방식으로 움직일 수 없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돈의 흐름이 잠시 멈춘다는 느낌입니다. 큰 손실이 생기지 않아도 들어올 것 같던 돈이 계속 미뤄지고 결정적인 기회가 눈앞에서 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재물운이 끊긴 것이 아니라 돈의 성격이 바뀌는 중간 구간입니다.
이때 무리한 투자나 급한 선택을 하면 다음 흐름에서 받을 수 있었던 재물운을 앞당겨 소모하게 됩니다. 세 번째 신호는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예전 같으면 단번에 정했을 일인데 이상하게 마음이 계속 걸리고 망설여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우유부단함이나 자신감 부족으로 오해하지만 사주에서는 이를 가장 중요한 신호로 봅니다. 지금은 속도가 맞지 않는 선택을 몸이 먼저 거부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난다면 지금은 밀어붙이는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조용히 선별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통과하느냐에 따라 앞으로 들어올 운의 크기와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전환기를 지나 재물과 성공으로 연결되는 사주 흐름은 어떤 사람에게 열리는지, 그리고 왜 어떤 사람은 같은 시기에 불을 잡고 어떤 사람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지 그 구조를 짚어보겠습니다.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사주 흐름이 열리는 순간, 사주에서 말하는 재물운은 어느 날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는 사건을 뜻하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시점입니다. 이 구조가 열리면 사람은 바쁘지 않아도, 크게 애쓰지 않아도 돈이 머무를 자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는 타고난 사주에서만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사주를 깊이 보면 젊은 시절 내내 고생하다가 중년 이후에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앞선 전환기를 제대로 통과한 사람들입니다. 이 시기의 특징은 분명합니다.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보다 돈이 새지 않도록 정리하려는 마음이 먼저 생깁니다. 괜히 써왔던 비용이 눈에 들어오고 의미 없던 관계와 소비가 스스로 불편해집니다. 이건 절약심이 강해진 게 아니라 재물운이 들어오기 전 반드시 거치는 정비 과정입니다. 사주적으로 재물운이 열리는 사람들은 이 시기에 한 가지 공통된 태도를 보입니다. 지금 당장 큰 수익을 내야 한다는 조급함을 버립니다. 대신 이 선택이 삼 년 뒤에도 유지될 수 있는지, 이 사람이 오 년 뒤에도 내 곁에 있을지를 먼저 따집니다. 이 판단 기준이 생기는 순간 사주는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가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기회처럼 보이던 것들이 갑자기 부담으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조건이 좋은 제안인데도 마음이 끌리지 않고 괜히 에너지를 소모할 것 같다는 감각이 듭니다. 이건 기회를 놓치는 게 아니라 기회의 기준이 높아졌다는 신호입니다. 부자가 되는 흐름은 빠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번 열리면 쉽게 닫히지 않습니다. 이 챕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재물운은 들어오는 시점보다 받아낼 준비가 끝나는 시점에 시작됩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저지르는 실수, 즉 재물운과 성공운을 스스로 꺼버리는 선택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이 시기에 절대 하면 안 되는 선택, 운이 바뀌는 구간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무너지는 이유는 능력 부족이 아닙니다. 타이밍이 맞지 않는 선택을 너무 빨리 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사주적으로 보면 이 시기의 선택은 성공으로 가는 문을 여는 열쇠가 되기도 하고 말년운을 스스로 닫아버리는 잠금장치가 되기도 합니다. 가장 위험한 선택은 이번이 아니면 기회가 없다는 생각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 말이 머릿속에 자주 떠오를수록 운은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진짜 재물운이 열릴 때는 사람을 몰아붙이지 않습니다. 조용하지만 반복적으로 기회가 나타납니다. 이 시기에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 계약, 투자, 인간관계에서의 감정 섞인 결정입니다. 도와준다는 말, 함께하자는 제안, 지금만 넘기면 된다는 논리는 대부분 이 전환기에서 등장합니다. 문제는 제안 자체가 아니라 그 선택이 내 운의 속도보다 빠를 때 생깁니다. 또 하나의 함정은 지금까지의 고생을 한 번에 보상받으려는 마음입니다. 이 정도는 받아야 하지 않나. 이쯤에서 보상받아도 되지 않나. 이 생각이 강해질수록 사주는 오히려 한 번 더 멈추게 합니다. 운은 감정으로 당겨 쓰는 순간 뒤에서 다시 정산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사주에서 말하는 전환기의 핵심은 선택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선택을 줄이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 잘 되는 사람들은 새로운 걸 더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하지 않아도 되는 일, 지금 결정하지 않아도 되는 관계를 조용히 내려놓습니다. 기억해야 할 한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나를 편하게 만드는가, 아니면 나를 조급하게 만드는가. 조급함을 동반한 선택은 거의 예외 없이 운의 흐름을 거스릅니다. 이 전환기를 잘 통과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보이는 모습, 즉 시간이 갈수록 돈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붙기 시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구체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조용히 돈이 붙기 시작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전환기를 잘 통과한 사람들에게는 눈에 띄는 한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갑자기 바빠지지도 않고 크게 도전하는 모습도 아닌데 돈과 기회가 조금씩 곁에 남기 시작합니다. 사주적으로 보면 이건 우연이 아니라 재물운이 자리를 잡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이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더 벌려고 애쓰기보다 흐름을 망치지 않는 데 집중한다는 점입니다. 쓸데없는 말, 불필요한 약속, 의미 없는 경쟁에서 한 발 물러섭니다. 이 선택이 겉보기에는 소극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재물운을 보호하는 가장 적극적인 태도입니다. 또 하나의 공통점은 돈을 대하는 감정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돈이 불안의 원인이었다면 이제는 관리의 대상이 됩니다. 크게 늘지 않아도 빠져나가지 않도록 구조를 먼저 점검합니다. 사주에서 말하는 재물운은 이 안정된 구조 위에서만 커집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변화가 나타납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은 줄고 조언을 구하는 사람이 늘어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모든 요청에 응답하지 않는 것입니다. 운이 붙는 사람들은 자기 에너지가 어디로 쓰이는지를 본능적으로 관리합니다. 이 시기에는 눈에 띄는 성공보다 조용한 지속성이 더 중요합니다. 크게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같은 상태가 일 년, 이 년 유지된다면 그 자체로 이미 이전 인생과는 다른 단계에 들어선 것입니다. 사주적으로 말년운이 강한 사람들은 이 구간에서 서두르지 않습니다. 지금의 안정이 앞으로의 확장을 위한 기반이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흐름이 실제로 갈라지는 결정적 순간, 성공운이 열리느냐 닫히느냐를 가르는 한 번의 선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성공운이 갈리는 결정적 분기점. 사주에서 말하는 성공운은 능력이 폭발하는 순간이 아니라 한 번의 선택으로 흐름이 굳어지는 지점에서 갈립니다. 이 분기점은 대체로 눈에 띄지 않게 찾아옵니다. 큰 제안도 극적인 사건도 아닙니다. 오히려 굳이 지금 하지 않아도 되는 선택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이유는 성공을 앞으로 나아가는 것으로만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주 흐름상 진짜 성공운이 열릴 때는 무언가를 더하는 것보다 하나를 확실히 거절하는 선택이 먼저 나옵니다. 이 거절이 바로 분기점입니다. 이 선택 앞에서 마음은 흔들립니다. 안 하면 뒤처질 것 같고 놓치면 다시는 기회가 없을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사주적으로 보면 이때의 조급함은 성공운의 신호가 아니라 아직 정리되지 않은 과거 운의 잔상입니다. 성공운이 열리는 사람들은 이 순간의 속도를 낮춥니다. 당장 이익이 되는지보다 이 선택이 내 리듬을 깨는지를 먼저 봅니다. 리듬이 깨지는 선택은 아무리 좋아 보여도 결국 다시 나를 소모시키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선택을 하고 나면 내가 더 단단해질 것 같은가? 아니면 다시 쫓기는 느낌이 드는가? 쫓기는 감각이 든다면 그건 지금의 성공운과 맞지 않습니다. 사주에서 말하는 말년운은 이 분기점에서 결정됩니다. 지금 당장의 성과보다 앞으로 십 년을 같은 속도로 갈 수 있는 선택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끝까지 남습니다. 이 선택 이후 앞으로 일 년에서 삼 년 사이에 나타나는 흐름의 변화를 조급하지 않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십삼 년 흐름이 달라지는 방식. 사주에서 미래를 볼 때 정확한 연도나 날짜를 단정하지 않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운은 어느 날 갑자기 바뀌는 사건이 아니라 리듬이 서서히 이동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십삼 년은 지금까지의 인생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흘러가기 시작하는 구간입니다. 이 시기의 첫 번째 변화는 삶의 속도가 눈에 띄게 안정된다는 점입니다. 큰 성과가 없어 보여도 불안이 줄어들고 괜히 서두르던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사주적으로 이는 운이 확장이 아니라 정착 단계로 들어갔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변화는 사람과 기회의 성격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예전처럼 여러 선택지가 동시에 열리지 않습니다. 대신 한두 개의 방향만 조용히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이 반복은 우연이 아니라 사주가 정해주는 주력 방향입니다. 이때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결국 그 흐름을 자기 것으로 만듭니다. 세 번째 변화는 돈에 대한 감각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많이 벌지 않아도 쓸데없는 지출이 자연스럽게 줄고 돈이 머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이건 절약의 결과가 아니라 재물운이 생활 리듬에 스며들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이 십삼 년 동안 가장 중요한 태도는 무언가를 증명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주적으로 이 시기는 보여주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쌓기 위한 시간입니다. 조용히 유지되는 상태가 가장 강한 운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을 지나온 사람에게 필요한 한 가지 태도와 지금 이 시점에서 스스로에게 건네야 할 마지막 메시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 지금부터의 선택. 여기까지 왔다면 당신은 이미 한 번의 인생을 지나온 사람입니다. 수없이 흔들렸고 버텼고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많았을 겁니다. 그 시간들은 헛된 실패가 아니라 지금의 전환기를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사주에서 말하는 말년운은 특별한 재능이나 대단한 한 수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지금 이 시점에서 무엇을 더 하지 않을지 정하는 순간부터 달라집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내 리듬을 깨지 않는 선택을 반복하는 사람에게 말년운은 조용히 힘을 보태기 시작합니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크게 바꾸는 결단이 아닙니다. 하나만 분명히 하면 됩니다. 지금 이 선택이 나를 더 안정시키는지 아니면 다시 쫓기게 만드는지 이 기준 하나만 지켜도 앞으로의 인생은 이전과 다른 방향으로 흐릅니다.
기억해 두셔야 할 말이 있습니다. 인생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대부분 끝자락이었고 가장 늦었다고 느낀 순간이 실제로는 가장 정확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지점일 수 있습니다. 사주는 미래를 단정하지 않습니다. 대신 선택의 방향을 비춰줍니다. 오늘 이후로 무리하게 앞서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의 속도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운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지금부터의 선택이 당신의 말년을 지켜줄 기준이 됩니다.